반갑습니다. 갑돌이 부동산TV입니다. 오늘은 제가 충남 천안시 서북구 성성동에 지금 현재 한창 시공 중인 비스타 동원아파트 단지 내 상가 분양 물건 안내를 친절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영상으로 표시되고 있는 빨간색 라인이 비스타 동원아파트 건축 현장이 되겠습니다. 총 아파트는 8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상가 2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위쪽에 보면 업성 저수지가 제가 파란색으로 업성 저수지 체크를 해드렸는데요. 우리 현장에서 업성 저수지까지 약 200m 정도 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다음은 간단하게 우리 비스타 동원 아파트 사업 개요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안 성성 비스타 동원 아파트고요. 대지 위치는 천안시 서북구 성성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약 15,000평이 조금 넘고요. 시행, 시공 모두 동원개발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하 2층, 지상 39층 규모로 아파트 1195세대입니다. 그리고 근생 상업시설이 25개 호실로 지어지고 있고요. 예, 상가가 301동, 302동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 두 개의 동으로 지어져 있습니다. 301동이 18개 호실, 302동이 5개 호실, 그래서 총 25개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 중에 18개 호실이 분양이 완료되었고요. 현재 분양 가능한 호실은 7개 호실이 되겠습니다. 예, 간단하게 입지 환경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SDI 및 다수 산업단지가 인접하여 있어서 또 이제 근접성이 우수하며 택지지구 내에 위치하고 있어서 주거 인프라가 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영상 보이시는 중앙이 우리 현장 성성지구가 되겠고요. 서쪽으로는 삼성전자와 또 이제 여러 산업단지들이 아주 풍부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동쪽으로는 한국기술대학교와 또 부성지구가 지금 현재 신설돼서 시공 중에 있고, 그 사이에도 성성 5지구, 6지구가 지금 개발 계획에 있습니다. 수요, 교통, 교육, 환경, 편의시설 안내를 해드리니까 이제 꼼꼼하게 읽어보신 분들은 플레이를 정지하신 후에 꼼꼼하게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다 읽어드리고 싶은데 이제 전부 설명을 드리기에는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간단하게 제가 사진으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간단하게 우리 동원 비스타 단지 내 상가 장점을 설명을 드리자면 성성 호수공원을 품고 있는 자연환경과 또 천안 아주 신흥 부촌인 성성지구의 구매력 있는 수요층이 풍부한 단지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성성호수공원과 바로 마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성동의 총 8천여 세대와 함께 1195세대의 대단지 아파트 상권이 되겠고요. 삼성 SDI와 또 다수의 산업단지와 아주 근접해 있어서 큰 장점이 있고요. 학세권인 성성초, 성성유치원 등 단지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 호수공원 및 상가주택지 상권과 함께 천안의 대표 명소로 자리 잡고 있는 위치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또 동원 비스타 아파트 이제 대략적인 제가 설명을 영상으로 사진으로 안내를 해드리는데, 사진이 좀 빨리 지나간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을 정지하신 후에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다시 재생을 하시면서 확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구체적으로 분양 가능한 성성동 비스타 동원 아파트 단지 내 상가 세부 내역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총 25개 호실 중에 18개 호실이 분양이 완료됐고요. 7개 호실이 분양이 남아 있습니다. 지금 영상 화면으로 보고 계신 101호입니다. 101호는 전용 면적이 78평이고요. 분양 면적이 160평이 되겠습니다. 평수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마트 아니면 이제 대형 베이커리, 프랜차이즈 카페 이런 용도로 좀 사용 임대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분양 금액은 23억 6,400만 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106호 코너는 전부 분양이 완료되었고요. 지금 101호 전면이 왕복 4차선 도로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106호 분양 면적은 40.2평, 전용 면적은 19.5평입니다. 분양 금액은 5억 8,700만 원. 117호, 118호는 분양 면적이 37평, 전용 면적이 18평 되겠고요. 분양 금액은 5억 2,300만 원이 되겠습니다. 우리 동원 비스타 같은 경우는 상가 입주가 내년 8월쯤 되겠습니다. 앞으로 1년 가까이 8, 9개월 정도 남았고요. 9개월 동안은 이제 계약금 10%, 중간에 중도금 10% 이렇게 20%만 납부를 하시고 나머지 80%는 입주 시에 잔금을 하시면 되는데 그 80% 중에 60% 정도가 은행 대출이 가능하니까요. 이 10%, 10%, 계약금 10%, 중간 중도금 10%, 잔금 20%만 납부를 하시면 나머지는 이제 대출로 취득이 가능하시니까 아마 그때쯤이면은 지금보다는 이쪽 성성동이 아주 더 활성화가 되어서 웬만한 업종들은 입점이 되고 바로 영업을 하고 바로 임대도 나갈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입지가 아주 좋은 상가 투자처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금 보시면 301동, 302동 이렇게 해가지고 5개 호실이 분양이 남아 있습니다. 301동에 4개 호실, 302동에 1개 호실이 남아 있는 거 확인을 하시고요. 자, 우리 성성지구 노을 모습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성성지구 이제 공사하고 있는 현장 모습이 되겠고요. 오늘 눈이 와서 제가 간단하게 아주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드론을 촬영을 해봅니다. 지금 영상 중앙에 보고 계신 타워 크레인이 설치되어 있는 곳이 우리 비스타 성성 비스타 동원 아파트 현장이 되겠습니다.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데 아파트 하단 쪽이죠. 지금 표시해드리는 곳, 이곳이 우리 상가가 단지 내 상가가 들어올 위치가 되겠고요. 바로 옆에 이렇게 수변 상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 또 업성 저수지, 이제 호수공원이 현재 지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상가 바로 옆에는 푸르지오 1차, 2차 아파트가 바로 인접해 있어서 우리 아파트 상권과 같이 연계돼서 형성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그 아까 4차선 도로변 건너편에 성성초등학교 그리고 성성유치원이 있습니다. 예, 이제 반대쪽에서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남쪽으로는 성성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4차선 성성초등학교에서 왕복 4차선 도로를 건너면 바로 맞은편에 우리 성성 비스타 동원 아파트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동원 비스타 아파트 북측으로는 우리 수변 상가들과 또 이제 호수공원, 저수지, 호수가 업성 저수지가 위치하고 있고요. 업성 저수지 호수공원 전체적인 모습을 살펴보시면서 제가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곳 천안 성성지구는 천안에서 아주 핫한 지역입니다. 천안에서 아주 핫해서 이제 우리 수요자들이 상당히 많이 모이고 있고요. 인구도 점점 증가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또 이곳 비스타 동원 아파트가 입주 시점쯤 되면은 아주 상권이 활발하게 잘 이루어지는 아주 좋은 투자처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우리 성성동 동원 비스타 아파트 단지 내 상가 분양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유선으로 연락 주시면 세부 내역 상세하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날씨가 많이 추워졌네요. 감기 조심하시고 빙판길, 눈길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